근데 우리가 이미 알아, 이거. 어? 이미 우리가 안다고. 삼각형 내각의 크기하고 몇 도다?
180도다.
180도.
얘 180도야.
180도.
맞아?
네.
이거 우리 이미 배웠다. 그래서 이걸 이제 어떻게 한다? 요 내용상으로 이제 설명을 한다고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럼 보자고. 자, 보세요. 지금. 요 개념 확인 봐. 지금 방법이 어차피 세 가지 뭐 다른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, 일단 요 평행선 성질을 이용해서 하는 게 있으니까 이걸 봅시다. 보면, 자, 우리가 앞쪽에 보면 이 평행선의 성질에서 배웠을 거야. 그러니까 이런 삼각형 ABC가 있어. 원래 ABC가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요 ABC가 있는데 여기서 연장선을 이렇게 끄은 거야. 알겠어? 그 다음에 얘랑 평행한 선을 하나 이쪽에다 그어준 거야. 이렇게 평행하게.
네.
무슨 말인지 알겠지?
네.
그래서 끄은 다음에 그래서 요 점을 뭐 D, 뭐 요 점을 E라 뒀을 때, 잘 봐. 지금 요 책에는 그대로 하는 거야. 어? 그러면 여기 잘 보면 우리가 평각이 몇 도라는 거, 180도라는 것도 알아. 맞아?
네.
네.
어? 평각이 180도라는 것도 알아. 그럼 여기를 뭐 이 점을 이렇게 표시하고 각 B를 이렇게 점, 뭐 각 A를 뭐 X 이렇게 표시를 한다 칩시다. 무슨 말인지 알겠어?
네.
그럼 잘 보면 여기 잘 봐. 자, 각 A가 뭐랑 같아? 여기서
각 A가
각 2.
각 E? 각 E가 어딨어?
각 C랑 같은 거 아니에요?
A가 뭔데?
각 C가 뭔데?
아.
이거 그 각 A, C, E랑 같은 거 아닌가?
요 각 A는 요거 AC랑 같다고? 얘가? 확실해?
네, 억각이잖아.
그렇지. 각 AC랑 같다. 왜 같냐? 억각으로. 무슨 말인지 알겠어?
네.
그러니까 지금 요거 표시되는 걸 잘 봐.
네.
그럼 여기 네모 안에다가 억각이라고 적으면 돼요?
그럼 얘가 여기로 갈 거야. 어.
아, 좋아!
그 다음에 각 B는 그럼 이제 뭐랑 같은 거야?
각 B요?
각,
각 C.
E, C, D,
여기 각이지. 그러니까 ECD 이렇게 써야지. 맞지? 그럼 얘 무슨 각으로 같은 거야?
동위각.
동의각.
그럼 딱 갔다가 이제 쫙 이렇게 옮겼단 말이야. 어? 얘는 이쪽으로 옮겼단 말이야. 동이 같다고. 그럼 결국은 봐봐. 요 세 개 더한 게 결국 지금 요렇게 돼버리잖아.
네.
몇 도야?
180.
180.
180도잖아.
네.
그래서 아, 세 내각이 하면 몇 도다? 180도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거를 이제 기호로 여기다 표시하는 거야. 그래서 각 A 플러스 각 B 플러스 각 C는 그러므로 각 A 플러스 각 B 플러스 각 C는 어차피 각 C는 얘는 그대로 고정이고, 맞아? 근데 어차피 A, B, C 그냥 순서대로 써서 여기 각 ACE 플러스 각 ECD 플러스 각 C 하니까 몇 도 나오더라? 180도가 나오더라. 이렇게 중요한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
네.
오케이?
끝?
그래서 그런 거야. 이게 끝이야, 이게 삼각형은.
헐.
삼각형 내가 180도다.
근데 뒤에 하나 더 있어.
그럼 이제 이걸 토대로 어떻게 해서 밑에 거 이제 어떻게 하면 돼? 그냥 그거 풀면 되는 거야. 그러면 내가
숙제로 풀어보겠습니다.
인정.
하고 일단 필수예제 1번 봅시다.
그게 더 싫어. 그게 더 싫어.
이거랑 약간 비슷한데 이제 필수예제 1번 봐. 자, 필수예제 1번 보면 내가 큐비하면 얘는 180을 설명한대. 근데 얘는 지금 어떻게 한 거야? 삼각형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 얘랑 평행한 연장선을 여기다 이렇게 끄은 거야. 맞지? 여기다 그린 거야. 그래서 이때 지금 이제 1, 2, 3, 4, 5 그 네모 안에 가로가 아닌 것을 찾으래. 맞냐?
네.
그러면 자, 봐. 그 다음에 여기 내 기호 써줄게. 기호 쓰면은 이렇게 있어 지금. 근데 여기서 지금 하는 말이, 자, 꼭지점 A를 지나고 <clears throat> 뭐와 평행한 직선을 끊는다. 그래서 1번에 뭐가 들어가는 거야 거기에? 어? 선분 BC와 평행한 평행한 직선 뭘 끊는다?
직선 A.
이 직선 D를 끊는 거야. 알겠냐?
네.
어? 그러니까 직선 D를 끊으니까 1번에 뭐 들어가는 거야 여기? 요 BC 요거 1번 들어가는 거야. 알겠지?
네.
네.
어? 자, 직선 D를 끊는다. 그래서 결국 그었더니 각 B는 뭐랑 같아? 얘는 뭐랑 엇각이야? 얘랑 엇각 아니야?
네.
맞지? 그래서 각 DAB 이렇게 된다고. 그래서 여기 뭐다? 엇각이다. 그럼 이게 지금 몇 번이 되는 거야? 거기서 2번이 되겠지, 문제에서. 맞냐? 어? 그 다음에 이제 각 C. 그럼 각 C는 또 얘랑 엇각 아니야? 맞아?
네.
얘네? 그럼 뭐? 각 EAC. 그럼 얘도 마찬가지 엇각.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떻게? 요 3번도 마찬가지고 또 뭐가 들어가야 돼? 엇각이 들어가야 돼. 이미 답은 나왔다. 그래서 거기 잘못된 건 몇 번?
3번.
3번이야. 그래서 이제 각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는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잖아. 맞지? 맞냐?
네.
그래서 각 A 플러스 B, 각 B 플러스 각 C는 그럼 각 A 플러스 각 DAB 플러스 각 EAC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, 맞지? 맞아? 그러면 여기서 이제 번호가 어떻게 되는 거야? EAC가 뭐가 되는 거고, 얘가 4번이 되는 거고, 맞아? 그럼 얘 최종 계산한 게 얼마다? 180도다. 그래서 요 180도 얘가 몇 번이 되는 거야? 5번이 되는 거지. 오케이? 알겠어?
네.
그럼 유제 1번은 그거 어떻게 하면 돼? 그냥 3개 방정식 풀면 돼. 방정식 알겠냐?
네.
3개 합이 얼마? 180. 유제 2번도 마찬가지. 그 3개 합이 얼마다? 180에서 방정식으로 풀면 돼.
네.
풀어봐. 나중에 너희가 알겠어? 그 다음 뒤로 넘겨. 자, 그 다음 이제 뒤에서 얘기할 거는 뭐냐면, 자, 여기 삼각형 아까, 괜히 줬네.
<laughs>
Behind story.
아, 바보.
Behind story.
이 똑같은 건데, 이거.
Behind story. Behind story.
이거 아까 설명했으면 이미 끝난 건데. 왜냐면 봐봐. 아까 이렇게 평행되면, 어? 아, 나 바보 같아.
너 뭐하냐?
야, 평행되면, 야, 잘 봐라. 지금 여기서 그냥 지금 AB로 써놨잖아. 그럼 나도 AB로 쓸게. 알겠지? 어? 그럼 요각 A, 요각 B라고 하면, 어?
눈이 참 잘 돌아간다.
자, 여기 A, 여기 B라 두면, 봐봐. 얘는 지금 내각이야. 맞아? 그 다음 얘는 이제 하나의, 요 전체 각은 하나의 외각이야.
네.
이거 하나의 외각이라고 하죠? 그럼 한 외각은 지금 설명하고자 하는 게, 한 외각은 뭐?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어떻다? 같다잖아. 그럼 결국 얘가 지금 A 플러스 B인 것만 내가 설명해주면 되잖아. 근데 아까 앞에서 삼각형 내각의 합이 몇 도라고? 180도로 배웠잖아.
180.
그거 증명할 때 뭐라 그랬어? 얘랑 얘랑 뭐라 그랬어? 서로 엇각으로 같다 그랬어. 맞아? 그 다음 얘랑 얘랑 뭐랑 같다 그랬어?
네.
동의.
동위각으로 같다 그랬잖아. 맞지?
네.
그래서 같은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
네.
그래서 한 외각은 이웃하지 않는 뭐? 이거는 이제 계속 쓸 거예요. 도형에서는. 이웃하지 않는 뭐랑 똑같다? 두 내각의 각과 같다. 그러니까 이웃하지 않는다는 말은 만약에 외각을 여기 잡으면 얘는 이웃하는 내각이잖아. 그러니까 얘 뺀 나머지 두 개 합이랑 어떻다? 같다 이 얘기야.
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이건 어려운 거 없어요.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해서 그냥 밑에 거 다 구하면 돼.
네.
알겠어?
네.
그러면 요거 딱 예제 딱 요거 두 개만 하고 딱 끝낸다. 마지막 요거 알겠지? 개념확인 요거 요거만 딱 보고 끝낼 거야.
개념.
예제 한 개만 하고 끝낼 거예요?
개념 확인만 딱 하고 끝낼 거라고. 필수 예제 밑에 건 너희가 숙제로 하고. 그럼 봐. 아, 왜냐면 너무 쉬운 거라서. 얘 X 구하래.
그건 인정.
맞냐? 여기 X 구하라 그랬는데 여기가 얼마야 지금? 여기가 50도고 여기가 60도야. 그럼 X는 뭐 더하기 뭔데?
네.
50도랑 몇 도랑 더하면 돼? 60도랑 더하면 되잖아.
60도.
그럼 몇 도?
110도.
110도. 이래 될 거고. 그럼 예제 2번은? 얘는 뭐 어떻게 되는 거야? 80도랑 45도랑 어떻게 하면 돼?
마이너스.
그러니까 여기가 X잖아. 근데 여기가 80도고 지금. 그 다음에 여기가 몇 도야? 45도 아니야.
45도.
그럼 X는 왜 마이너스야? 얘네들이 그냥 어떻게 하면 돼?
더해요.
더하면 되지.
아. 125도.
그러니까 한 외각은 항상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. 한 외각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. 알겠냐?
네.
알겠지?
네.
어? 자, 요것도 그러면 요거 설명 여기까지.
거요?